안녕하십니까. 거꾸로 투자하는 쇼킹부동산입니다. 대한민국 부동산 자존심 압구정동에서 균열이 생겼습니다. 폭락장에 안전지대가 없다는 것이 이것으로 증명이 되는 것 같습니다. 영상 시청 전에 구독으로 인생 바꾸시기 바랍니다. 자, 최근에 서울 아파트 중에서 급락한 단지들이 많이 있어요. 대표적으로 잠실 지역 많이 언급이 되고요. 강동구 지역도 많이 소식이 들리고 있죠. 그 외에도 강북 지역의 랜드마크 단지들 중에서도 고점 대비 30% 넘게 하락한 단지 이제 꽤 흔합니다. 하지만 여전히 과거 신고가 인근의 단지들도 꽤 많이 있거든요. 대표적으로 대치동이 있어요. 그리고 강남구의 압구정동도 비슷합니다. 압구정동 같은 경우는요, 9월 말까지도 신고가 행진이 계속 이어졌던 곳이에요. 자, 요즘 급락한 단지들은요, 공통적인 특징이 있습니다. 매머드급 대단지라는 거, 그리고 투자자들이 선호하는 단지라는 거. 그러다 보니까 신축이나 중소형 면적, 재건축 아파트 중심으로 하락세가 강하게 나타납니다. 또한 전세 가격 하락 중이라는 거, 이 세 가지의 공통점이 있다는 거죠. 수도권 전역에서 수요가 뚝 끊긴 건 다 똑같은데, 이런 곳은 아무래도 매도자가 많다 보니까 그 매도자들끼리 경쟁이 붙어서 가격이 더 떨어졌다는 거죠. 여기에 해당되는 단지가 없는 지역 같은 경우 분명히 있거든요. 그런 곳은 하락하긴 뭐가 하락해, 예전 고점 대비 찔끔 빠졌구만, 이런 이야기가 나올 수가 있는 거예요. 특히 중소규모 단지로 모여있는 지역 같은 경우는요, 특히 이런 하락세가 체감이 안 되는 경우가 많이 있어요. 하락도 지역마다 차이가 크다는 거 여러분들도 아실 겁니다. 자, 그럼 만약 내 집을 구하려는 분들은 어떤 집을 구해야 될까요? 이번에 하락 방어를 잘하는 집, 아니면은 고점 대비 급락한 집, 고점 대비 급락한 집을 잡아야 된다 말씀드렸죠. 그래서 범위를 넓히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두 개 단지의 차이는 급한 매도자가 많으냐 적느냐의 차이, 어차피 올라갈 때 같이 올라갔거든요. 그래서 똑같은 비슷한 고점 형성했는데 한쪽 와장창창 무너지고 한쪽은 와장창창 무너지지 않고 약간 떨어지면서 좀 가격을 방어하고 거래 없는 곳 굉장히 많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냥 급한 매도자가 싸게 파는 데를 잡으시면 되는 거예요. 얘가 문제 있어서 떨어지는 게 아니에요. 그만큼 투자자가 유입이 많이 됐다는 거고, 나중에 집값 상승 시기에면 그만큼 다시 투자자는 돌아와요. 근데 여러분들 한 가지 더 생각을 해보시면요, 지금 하락 방어를 잘하는 집들 있잖아요. 여기는 그대로 방어만 할 수 있을까요? 자, 하락 기간이 길어진다면 그 방어는 절대 불가능하다고 봅니다. 어느 아파트 단지든 급한 매도자는 반드시 존재해요. 왜냐하면 지난 2년 동안 워낙 급하게 올라왔고 그렇게 올라가는 과정에서 무리하게 집 늘려가는 사람 분명히 있거든요. 그럼 이렇게 하락 방어를 잘하는 집 단지에서 급한 매도자가 생기면 어떨까요?
지금 나와 있는 네이버 호가에서 좀 더 깎는다고 수요가 붙지는 않겠죠. 왜냐면은 그나마 얼마 안 남은 수요는 다 고점 대비 급락한 집에 몰리기 때문에 실제 그렇다는 거예요. 그래서 뭐 헬리오시티나 잠실 파크리오 같은 경우 거래 꽤 좀 붙고 있습니다. 그래서 고점 대비 30%에서 40% 하락한 단지를 보면 진짜 매매 건수가 꽤 나와요. 야, 그럼 전체적으로 거래 건수는 왜 부족한데 여기만 거래되고 그 외에 이만큼 하락을 충족하지 않은 지역은 거래가 한 건도 없기 때문에 그래요. 그러면은 하락 방어를 잘하는 단지에서 매도를 무조건 매도해야 되는 사람이 생긴다면요, 다른 급락 지역 수준을 맞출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그것이 압구정동에 드디어 생겼습니다. 영동 한양 1차 936세대 1977년에 완공된 단지죠. 자, 이 영동 한양 1차 매매 시세 27평 기준으로 호가가 21억에 올라왔습니다. 얘가 얼마까지 거래됐다? 30억 7천까지 올해 7월 2일에 거래됐어요. 지금 5개월 만에 호가 대비 전고점 대비 31.6% 하락을 했습니다. 10억 가까이 빠졌네요. 저층인 거 감안하더라도 급격히 하락한 건 맞는 것 같습니다. 자, 여기만 그런 거 아닙니다. 미성 2차 911세대 아파트 단지 1987년에 완공됐는데 여기 지금 전용 14제곱미터가 23억이 남아 있습니다. 올해 4월에 32억까지 찍었어요. 근데 중층 매물이 지금 23억에 나왔다는 거죠. 얘도 고점 대비 28.3% 빠졌습니다. 그래서 요즘요, 급매가 나왔다면요, 고점 대비 30% 전후는 기본이에요. 이게 매수자들이 기대하는 수준이거든요. 매도자들도 알아요. 왜냐면 매도자들이 어떻게 알아요? 이거 팔려면 얼마에 팔아야 돼요? 공인중개업소가 더 잘 알아요. 아, 매수자가 가끔 입질이 있는 매수자가 있는데 그 사람들이 어떤 가격을 희망하는지 다 알려주거든요. 그러면은 아, 공인중개업소에서 이 정도 가격에 내놔야 입질이 있을 겁니다, 이렇게 얘기를 해주기 때문에 그렇게 알아서 고점 대비 30% 전후에 매물이 나오는 거예요. 특히 이런 갑툭튀 급매는요, 겨울방학 때 많이 늘어난다 말씀을 드렸어요. 왜냐면 이동하는 이제 실수자들도 많이 이제 옮겨가는 시기가 겨울이고요. 또한 갭 투자자가 한정적으로 주택을 처분한 시기도 방학 시즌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락 기간이 이제 계속 길어지면 일어날 일 아시겠죠? 그동안 안 떨어진 단지들이 고점 대비 급락한 단지만큼 가격이 빠지는 현상이 계속 일어날 거라는 거죠. 근데 이제 여러분들이 이제 궁금해 하시는 거는 이미 고점 대비 급락한 단지, 지금 고점 대비 30% 이상 하락한 단지가 속출하고 있는데 얘네들이 빨리 35%, 40% 이상 빠지길 바라시잖아요. 이 단지는 추가 하락 안 할까요?
추가 하락할 단지와 아닐 단지를 체크하는 방법을 좀 정리를 드리고자 합니다. 이번 여름에 입주 물량 많았던 지역 어떻게 되는지 궁금하지 않으세요? 이번 여름에 입주 물량이 몰려 있었던 지역, 고양시도 있었고 수원 지역도 있었고 그리고 구성남도 있었는데요. 그 대표적인 지역이 바로 산성역 포레스티아였습니다. 여기는 입주 딱 2년차 되는 시기에 신흥역 하늘채 랜더스원이 입주하면서 역전세난이 크게 발생을 했거든요. 왜냐하면 전세 만기될 때 모두 다 신규 계약이기 때문에 역전세 많은 집주인이 굉장히 많이 있었어요. 그래서 얘가 작년에 13억까지 갔다가 전용 14제곱미터 타입이 올 2월에도 12억 2천까지 거래가 됐거든요. 그 이후에 역전세난 딱 터지니까 10억 2천만 원, 그 이후에는 8억 1천만 원까지 빠지게 됩니다. 13억에서 8억 1천만 원까지 빠져버린 거예요. 고점 대비 마이너스 37.6%였습니다. 서울 인접 경기 지역에서 가장 큰 폭의 하락세를 먼저 보였어요. 자, 하지만 그 이후에 어떻게 됐을까요? 이 8억 1천만 원에서 더 추가 하락했을까요? 10월 달에 8억 1천 찍었으니까 그 이후에 좀 더 올랐을까요? 떨어졌을까요? 좀 더 올라가는 흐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8억 2천부터 8억 7천까지 11월 달 거래가 체결됐고요. 12월 달에도 8억 5천까지 거래가 됐습니다. 추가 하락이 좀 제한되는 모습이 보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계속 거래가 붙는다는 거죠. 개인적으로 전세값의 원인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산성역 포레스티아 전세 시세 4억 4천에 지금 호가가 나와 있어요. 융자 없는 매물 기준은 제일 저렴합니다. 자, 그러면 현재 전세 거래는 어느 정도 될까 봤더니 한 4억 5천에서 5억 2천 사이의 전세 계약이 체결이 되고 있습니다. 그럼 이 아파트 단지는 두 가지 특징이 있는 거예요. 일단은 전세 가격 하락이 멈춘 상태고요. 매수세 유입이 되고 있는 거예요. 매수세가 계속 유입되는데 전세 가격도 안 떨어지고 있네. 이것이 추가 하락을 제한시키는 요소가 되고 있다는 거죠. 만약 산성역 포레스티아가 더 하락하려면요, 간단해요. 전세 가격이 현재 4억 3천에서 아니라 4억 이하로 하락하게 되면 현재 8억 3천의 매매 시세도 머스카에서 같이 떨어진다는 거죠. 근데 현재 전세 시세 4억 4천에서 빠질 것 같지가 않다는 거예요. 왜냐면 이미 인근에 5,000세대 넘는 대단지가 입주함에도 불구하고 전세 가격이 그 이하로 빠지지 않고요. 계속 매물이 소화가 되고 있다는 겁니다. 일단 거래량이 받쳐주잖아요. 거래가 꾸준히 유입되기 때문에 전세값 하락도 멈췄겠다. 추가 급락 가능성은 일단 많아 보이지 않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단지 가셔가지고 야, 쇼킹부동산에서 네이버 최저가에다가 10% 이상 깎으라 그랬지 잘 안 깎아주게 될 겁니다. 딱 봐도 매도자가 그렇게 급하게 무리하게 낮출 이유는 안 보이잖아요. 자, 그러면은 아까 전세 가격 떨어지는 거 말고 한 가지 하락할 수 있는 방법이 더 있어요. 무엇일까요? 산성역 포레스티아가 다른 비교 단지가 40% 이상 하락하면 얘도 하락 압력은 받을 거예요. 자, 다른 급락 단지들도 추가 하락이 없을까요? 일단은 몰라요. 왜냐면 이제부터 본격적으로 입주장이 시작됐기 때문입니다. 이번 겨울에 전세 가격이 하락하는 지역을 유심히 살펴봐야 되는데 진짜 이번에 전세 가격 추락하고 매매 가격 같이 떨어질 지역 너무 많이 보인다는 거죠. 그냥 잠시만 보더라도요. 와, 여기 지금 전세 시세 보면 깜짝 놀라실걸요. 리센트 전세 시세가 중층 매물이 8억이 됐어요. 2년 전 전세 시세가 15억이었거든요. 지금 8억이 됐습니다. 만약에 15억에 전세 계약된 사람은요, 세입자가 나간다 그러면 어디서 7억 끌고 와야 돼요. 어쩔 수가 없는 거죠. 이거는 매도 압력으로 작용할 수밖에 없는 겁니다. 1주택자는 본인이 들어가 살든가 아니면은 매도를 하든가. 근데 그것 본인이 들어가 사는 것도 DSR 한도가 나와야 되거든요. 이게 안 나와서 매도하는 경우가 꽤 많아요. 자, 왜 이런 결과가 나왔냐? 고금리에다가 개포동 입주 영향을 받은 거죠. 지금 입주하는 개포동 지역의 신축 아파트 단지도 전세 가격 진짜 많이 추락했습니다. 저희가 다음에 개포동 지역 급매 좀 소개해 드릴게요. 그래서 이번 겨울이 유난히 위험한 이유 자주 말씀을 드렸는데 전세 가격만 보셔도 실감이 나실 겁니다. 자, 리센트 전세가 8억인데 리센트 매매 시세가 19억이네. 그러면은 얘가 16억까지 떨어지진 않더라도 일단 이 19억에 수요가 많이 붙진 않을 수 있겠구나 예상이 가능한 거죠. 그래서 이번 겨울은 파월도 못 구한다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전세 가격은 내년 1분기가 바닥일 가능성이 높다 말씀드렸죠. 전세대출 금리는 전세 수요가 결정을 한다. 근데 현재 전세대출 금리는 단순하게 기준금리 인상만 반영된 게 아니라 여기에 유동성 부족 프리미엄이 반영됐기 때문에 그 유동성 부족 프리미엄이 내년에 서서히 빠져나가기 때문에 전세 수요는 내년 1분기를 바닥으로 조금씩 조금씩 회복될 거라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입주 물량이 몰리는 시기도 1분기잖아요. 그래서 원래 금리 수준이 같다면은 매매 가격이나 전세 가격이 가장 저렴한 건 언제나 1월달, 2월달 말씀을 드렸습니다. 내년 이후 내 집 마련하는 분들을 위해서 저희가 서적을 만들었습니다. 역전세 대란입니다. 하락장에서는 무조건 싸게 사셔야 되는데 그 싸게 나오는 지역들이 정해져 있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단지도 정해져 있어요. 그와 관련된 필요한 모든 것 서적에 담아두었습니다. 이상으로 영상 마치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공유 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